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여자 목소리를 좀 배우고 있거든요. 제가 한 초4 때부터 마끼아또님 영상 보면서 여자 목소리를 좀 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저는 뭐 이제 변성기 왔으니까 뭐 한번 여자 목소리로 사람들 속여볼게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여자 목소리로 사람들을 좀 속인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 경력이라면은 뭐 지금도 사람들 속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아, 뭐하지? 역해 하자, 역해. 세이지. <clears throat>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재민이 3인큐 만났고요.
한설 유튜브?
네, 맞아요. <clears throat> 네, 맞아요.
누가 유튜버 하고 있는데요? 누가?
저 혹시 목소리 어때요? 여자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 여잔데요. <clears throat>
남자였다가 여자로 태어난 거.
근데 유튜브 하신다고요?
네, 유튜브, 저 유튜브 하고, 네, 저 유튜브 하고 있어요.
누가요? 한설 유튜브 저
구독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해 보도록 할게요.
몰아치면 나와요.
일단 뭐 좋습니다. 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발트가 어디였죠? 발트에 말하는 거 아니야? 저기 발트 3국? 여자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목소리가 조금 부드러워야 되기 때문에 커피를 지금 마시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나 배웠었는데 여자 목소리 이거. 아, 배웠었는데 분명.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아, 씨. 아, 맞다.
구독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발로란트 야시장 시읒 망했다.
아, 근데 저 여잔데 저 목소리 어때요?
유튜브에서는 남잔데요?
아, 그거 제 동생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제 동생.
아니, 동생
근데 왜 안,
이거 아니 이거
조용히 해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우렁차요?
이거 제 동생 계정이에요. 동생 계정.
이거 고양이 맞죠, 고양이.
네,
고양이 맞죠? 고양이 맞죠?
이거 고양이 맞죠, 유튜브.
맞아요.
구독자 400명이던데?
저는 왜 안 뜨죠?
<laughs>
일반전이 재밌는 이유 맞죠?
저 프로게이머기 때문에
뭔 프로게이머예요?
개뻥치.
70.
롤 프로게이머, 롤 프로게이머. R E 돌려. 찍 쓰고 F 한 다음에 R 8. 오케이.
친추 가능해요?
저도
저 여자라고 믿어주시면 가능해요.
저도요, 저도. 에이, 여자.
여자, 여자, 여자. 그럼 일단 뽀뽀부터 갈기도 아니, 잘못 말했어요?
<laughs>
친추했어요.
저 힐 좀요!
받아줘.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없어.
아니, 헤븐 저 새끼 저거 견제하느라.
자이? 티어가 실버네? 오, 높네요.
네, 실버예요, 실버. 잘하죠. Radiant인데 좀 떨어졌어요. 제가 이거 부계정이어가지고.
우리 형아가 버니버니라고 쳐줘.
오케이, 일단 Radiant의 에임 보여줬고요.
형, Radiant라고 치기에는 조준점이 너무 구린데.
아! 제가 만든 건데 이거 엄청 좋아해요. 아, 저도 Radiant인데 떨어졌어요. 이거 지금 원래 여기 본계가 Radiant고 부계가 다이아, 부계가 다이아.
초월자예요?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잘하시더만 왜 이렇게 못해요, 여기서?
아, 지금 그 게임 집중하느라 잘 안 돼요 지금. 네.
스킨 있어요?
챔스 있던데, 챔스.
남의 거 주워가지고 리뷰한 거예요. 잘하네.
왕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와.
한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마세요.
어? 어? 어, 개코님 그렇게 말하시면 한설 유튜브에 말한 대로 올릴 거예요?
그건 안 되는데.
저도 유튜브 해가지고 녹음한 거 올릴 거예요.
Help! Help! Help!
야, 케이오 살려줘.
Help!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일단은 게임에 집중하도록 해요. 시끄럽게 하면은 안 되는 거 배웠죠, 학교에서?
네. 저는 게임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우리 형아가 게임대학교 갔는데.
헤븐 있어요, 헤븐.
헤븐이 아니고 안테나잖아.
안테나, 안테나.
한설 유튜브 그것도 모르나, Radiant인데.
그게 그거지.
그게 그거죠.
안테나랑 그거랑 다른데?
아니, 비켜봐, 한설님.
아, 이제 본체 켜졌다.
우리 팀 뭐야? 아, GG.
아니, 본체 켜졌는데 왜 끝나냐고.
여러분들, 저는 이제 그리스어 공부하러 가야 돼요.
어, 뭐야?
네?
에? 그리스어를 공부한다고요?
아, 제가 대학생인데 제가 그리스 전공과거든요.
이거 유튜브 찍었어요, 오늘?
이거요?
올려주세요.
이거요? 이거 한 이제 한 9월쯤에 올라가요.
네.
9월쯤에. <laughs> 왜?
9월에 중국 가는데.
아, 중국 가요? 그럼 그때 이제 올라갈 거예요.
에? 아, 8월 28일에.
그때 올라가요, 그때. 아무튼 저는 이제 그리스어 공부하러 갈게요, 친구들.